신여사님이 아, 잘 까서 준 음, 더덕입니다. 아, 아 그냥 흙, 흙냄새 나는데? 응? 이거 그냥 먹어도 되는 거예요?
먹어도 되는데.
예. 약초 전문가이신 신 여사님을 소개합니다. 어떤 게 잔대예요?
이게
아, 그게, 아, 잠깐만.
이렇게 간대기
아, 이게, 아, 이게, 이게, 이게 잔대?
하나도 없어.
아, 삼도 있어?
여기 삼이 요리 쫙 깔렸었어. 이건 둥글레.
이게 둥글레? <laughs> 아, 이거, 이거 뭐, 완전 여기가 막 보물창고구만.
어. 이건 서수싸.
에?
이건 저 창출, 창출.
아, 창출?
어, 그거 저 그 버섯이래 이게.
이게, 이게 무슨 버섯이요? 에?
어?
무슨 버섯?
잡채하는데 이것은 진짜지.
잡채? 아니, 아, 이,
저번 날 따서 볶아 먹었어.
따서, 아니, 이름은 모르고?
이왔다면은
아이, 아, 먹으면, 아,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? 이건 잠시 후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더덕입니다. 더덕. 뿌리 다칠까봐?
<laughs>
에헤이. 에헤이.
나눌맨.
어, 아, 또 그런 거 하지 말라니까. <laughs> 아, 이거, 저 빨간, 이거 빨간, 빨간 양파입니다. 아, 아이스크림 별로 안 좋아해.
응?
나 아이스크림 별로 안 좋아한다고. 아, 개똥쑥 환.
저기 집이 지금 저기 있어. 환진 거.
음, 음. 환 만드는데 얼마에?
응?
환 만드는데 얼마야?
이게 치매 예방일이야.
이거 뭔데?
이게 무엇이라고 하더뭐 재보면은.
잊어버렸어?
제 얼굴 누르면 구독하기가 나옵니다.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고요. 좌우측에는 제가 관심 있는 영상을 한번 올려놓은 것입니다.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